We get down to the beat, y'all. We get down, down to the beat, y'all. We get down to the beat, y'all. It's like we're not going anywhere. Maybe it's because.
안녕하세요. 수연이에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름 옷을 구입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최근에는 제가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가지고 살이 쭉쭉쭉쭉 빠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에 입었던 옷들보다는 이제 새로운 옷을 사야겠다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자라와 에잇세컨즈를 다녀왔습니다. 약간 상큼한 여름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짜라란! 여름하면 제가 도트 원피스나 항상 뭐 도트 티셔츠 이런 것들을 하나씩은 매년 구입을 했었는데요. 오늘 본 제품은 진짜 어디 바캉스? 호캉스? 갈 때 좀 시원해 보이면서 약간 포인트가 있는 그런 도트 패턴의 블라우스를 발견했어요. 브라운 톤의 이 도트 패턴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깨 라인은 조금 아방한 소재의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트임이 되어 있어요. 끈으로 묶어서 코디할 수 있도록 약간 크롭한 기장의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여기에다가 같이 코디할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여름 하면 여러분 린넨 팬츠 진짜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도트 블라우스에 어울릴 법한 팬츠가 없나 했는데 린넨 팬츠가 딱 눈에 띈 거예요. 근데 컬러감도 좀 딥해가지고 tone on tone 컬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고요. 이렇게 약간 와이드한 느낌의 린넨 팬츠예요. 그리고 뒤에는 귀엽게 포켓이 있고요. 사이즈는 S 사이즈로 골라봤습니다. 활동하기 정말 편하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입니다. 짠! 약간 포멀한 룩인데요. 클래식한 디자인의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예요. 이런 디자인은 매년 입어도 유행이 타지 않는 그런 니트 제품이죠. 크림 컬러의 네이비 스트라이프가 있는 그런 니트를 골라봤습니다. 근데 제가 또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딱 봤을 때 약간 니트 소재이지만 되게 탄탄한 니트였어요. 그래서 골라봤고요. 약간 크롭한 기장에 몸에 착 붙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짠! 버뮤다 팬츠예요. 이번 연도 트렌드 컬러가 베리페리 컬러인 거 아시죠? 저도 이제 미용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보라색 머리를 또 많이 합니다. 청빛이 도는 약간 오묘한 청량한 그런 팬츠예요. 색감이 또 비비드하면서 이번 트렌드 컬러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반팬츠여서 그냥 편하게 활동하기 좋은 팬츠와 코디를 해봤습니다. 예쁘죠? 이번 연도 또 트렌드가 와이투케이 패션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천 년대에 제가 또 중학교? 초등학교 때 입었던 카고 팬츠를 골라봤습니다. 짠! 소재는 진짜 여름에 입기 너무 좋아요. 제가 여름에 어릴 때 입었던 카고 팬츠들은 굉장히 더웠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소재가 또 시원한 하늘하늘한 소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골라봤고요. 린넨 팬츠입니다. 그리고 카고 팬츠가 또 포켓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게 또 포인트고 밴딩이 있어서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서 조금 와이드한 카고 팬츠예요. 컬러감은 또 톤 다운된 인디 핑크 컬러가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골랐습니다. 진짜 어릴 때 입었던 그런 카고 팬츠와 조금 다른 느낌의 팬츠죠? 카고 팬츠에 어울릴 만한 가디건이 있을까? 해가지고 지나가다가 제가 본 제품이에요. 와이투케이 패션이 유행이다 보니까 위에는 좀 크롭한 스타일의 가디건이나 티셔츠를 많이 입잖아요. 세로선이 들어가 있어서 팔 라인을 조금 날씬해 보일 수 있게 해주면서 tone on tone 컬러의 단추가 포인트입니다. 안에는 이너를 입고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컬러가 세 가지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블랙 컬러에 인디 핑크가 좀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구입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예쁘죠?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패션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laughs> 제품들을 좀 고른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쨍한 그런 그린톤이 아닌 톤 다운된 그런 crop top이었어요. 제가 평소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골라봤고요. 컬러는 굉장히 다양했어요. 그리고 제가 또 가슴이 없는 편은 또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M 사이즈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청팬츠 느낌의 컬러는 블랙 컬러를 골라봤고요. 이렇게 안쪽에는 바지가 있어가지고 청 반바지인데 치마 느낌이 나는 그런 치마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짝 미니 스커트 느낌의 그런 팬츠죠. <laughs> 짠! 이번에는요, 플라워 패턴이 포인트인 그런 약간 그물망 느낌의 니트를 구입했어요. 니트이지만 안쪽에 안감이 좀 뚫려 있어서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팬츠인데요. 이것도 그냥 정말 여름에 입는 냉장고 바지 느낌의 <laughs> 소재의 바지, 와이드 팬츠입니다. 요즘에는 제가 좀 널널한 팬츠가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코디를 해보려고 구입을 했거든요. 요렇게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진짜 시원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한번 골라봤습니다. 여기다가 가디건 세트를 발견을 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는 나시 니트가 들어가 있고 겉에는 끈으로 리본을 묶어줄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딱 보자마자 이 쿨한 컬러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이거다. <laughs> 아까 보여드렸던 어두운 컬러의 검정 가디건은 또 골랐으니까 또 다른 게 또 뭐 있을까 해서 비슷한 스타일의 가디건을 골라봤습니다. 색감이 참 예쁘죠? 여기에다가 또 청바지로 매치해도 되고 트레이닝복을 같이 매치해도 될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 코디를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제가 뭐 기본템도 좀 준비해보고 트렌드한 패션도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최근에는 브이로그랑 뭐 패션 영상 같이 열심히 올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We get down to the beat, y'all. We get down, down to the beat, y'all. We get down to the beat, y'all. It's like we're not going anywhere. Maybe.